당신은 누군가가 멀리서 당신을 바라보며 마음이 아파하고 당신 곁에 있고 싶지만 한마디도 하지 못하는 그런 이상한 느낌, 거의 직감 같은 것을 느낀 적이 있나요? 오늘 천사들은 잠시 침묵을 요청합니다. 깊게 숨을 쉬세요. 왜냐하면 당신이 이번 메시지에서 느낄 것은 그에 관한 것만이 아니라 당신에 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사랑이 아직 감정 다루는 법을 모르는 누군가를 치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생각할 때마다 느끼는 그 사람은 조용한 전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하고 자신감이 넘치며 심지어 무관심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면은 천사들이 보여주는 것과 매우 다른 모습입니다. 당신을 향한 열정이 가득한 마음이지만 여전히 드러내기 두려운 깊은 상처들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는 당신 곁에 있고 싶어 합니다. 그 무엇보다도. 하지만 그를 진실을 드러내지 못하게 하는 오래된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천사를 가장 감동시키는 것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 두려움이 당신과는 무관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 자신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가 치유하지 못한 모든 것, 세월 동안 뜨거운 감정을 속으로 밀어 넣었던 것들입니다. 마치 그가 당신을 향한 사랑이 다시 사랑할 수 있다는 허락을 자신에게 주기 전에 도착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당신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는 당신과 함께하는 삶을 상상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당신이 미소 짓는 모습을 보는 것은 어떨지 상상합니다. 침묵을 나누고 커피를 마시고 계획을 함께하는 것이 어떤 느낌일지 상상합니다. 그는 당신을 생각할 때만 느낄 수 있는 평화에 그리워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생각이 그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면 곧 공포가 찾아옵니다. 왜냐하면 당신 곁에 있으려면 그는 모든 방어를 벗어야 하고 자신이 진정 누구인지 보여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랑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법을 배운 그에게 이는 두렵고 끔찍한 일입니다. 천사들은 그가 피할 수 없다고 속삭입니다. 당신 안에 있는 어떤 것이 그에게 오랫동안 꺼져 있던 희망을 불어넣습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불꽃은 그를 두렵게 합니다. 그는 당신을 잊으려고 해도 잊을 수 없다는 것을 느낍니다. 잊어야 한다고 생각할 때조차도 말입니다.
그리고 이때 당신이 들어야 할 진실이 들어옵니다. 당신은 상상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연결은 진짜입니다. 작은 신호들을 느낀 적이 있나요? 더 오래 머무는 시선, 왔다 갔다 하는 메시지, 말보다 더 많은 것을 말하는 침묵. 이 모든 것은 그가 느끼는 감정과 씨름하려는 시도입니다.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가까워지려는 미묘한 방식입니다. 왜냐면 그는 여전히 망설이고 있습니다. 그녀가 나를 진정한 모습으로 보고 함께하고 싶지 않다면. 그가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아직 당신이 그의 영혼의 일부를 이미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빛은 판단하지 않고 오직 포용할 뿐입니다. 천사들은 그래서 그가 당신에게 이렇게 끌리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당신 곁에 있을 때 그는 경계를 낮출 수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아마도 처음으로 가면 없이 두려움 없이 자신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느끼는 것입니다. 이제 천사들이 당신에게 주의를 기울여 달라고 요청하는 순간입니다. 이야기는 누구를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등불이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빛을 지키는 것입니다. 비록 그가 아직 느끼는 모든 것을 경험할 준비가 되지 않았더라도 당신의 에너지는 이미 그의 내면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에게 너무 깊은 사랑을 불러일으켜 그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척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은 여전히 인내를 요구합니다. 천사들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고 보여줍니다. 이 남자는 내면에서 도전받고 있으며 수년 동안 피했던 그림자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는 당신이, 바로 당신이 그를 그렇게 무장 해제시키는 이유를 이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순간, 사랑하는 영혼, 당신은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당신은 그가 원하던 시간에 돌아오지 않더라도 여전히 이 빛의 통로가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이 모든 일이 더 큰 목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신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당신이 대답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그를 생각할 때 평화를 느끼나요? 아니면 불안, 고통, 기다림을 느끼나요? 천사들은 진정한 사랑은 우리를 다시 자기 자신에게로 인도한다고 말합니다. 비록 상대방이 아직 오지 않았더라도 말이죠. 그는 당신 곁에서 살고 싶어 합니다. 네, 그는 그보다 더 많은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두려움이 더 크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신을 드러내는 것에 대한 두려움, 사랑하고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 충분하지 않다는 것에 대한 두려움. 하지만 신성한 사랑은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지 존재감을 요청합니다.
진정성, 내면이 떨릴지라도 사랑할 수 있는 용기. 그리고 그것은 당신이 고요한 가운데 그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은 보이지 않을지 모르지만 당신의 모든 행동, 자존심보다 사랑을 선택할 때마다, 압박감보다 자비를 선택할 때마다 당신은 그의 내면에서 벽을 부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벽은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제 천사들은 요청합니다. 댓글에 11시 11분이라고 적어 이 치유의 에너지를 활성화하세요. 그가 거리를 두고 있더라도 당신이 여전히 그 등대임을 느끼게 하세요. 그리고 그가 자신의 두려움과 마주하기로 결정했을 때 당신이 그곳에 있을 것이라는 것을 알리세요. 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누기 위해서, 자유롭고 성숙하며 영혼을 가진 사랑을 함께하기 위해서요. 급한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믿음의 문제입니다. 당신이 믿는다면 다가올 것은 당신이 상상한 것보다 더 아름다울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혼, 천사들이 당신에게 지금 보여주고 싶은 것은 로맨스를 넘어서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이미 미처 깨닫지 못한 영향력을 보여주고 싶어 합니다. 겉으로는 그렇게 자신감 있어 보이는 이 남자는 그가 전에 경험한 적 없는 방식으로 내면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바로 당신 때문입니다. 네, 당신입니다. 당신의 부드러운 표현 방식과 상대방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에도 항상 곁에 있어주는 모습, 그리고 웃음. 당신의 강함과 부드러움, 독립성과 헌신 사이의 균형은 그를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누구도 이렇게 강렬하고 동시에 차분한 감정을 느끼게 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천사들은 그에게 당신을 사랑하는 것이 마치 오랫동안 긴장 상태에서 벗어난 후 숨을 쉬는 것과 같을 것이라고 알려줍니다. 하지만 그 같은 안도감은 그를 두렵게 만듭니다. 그것은 무기를 내려놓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무기들은 그가 생존하기 위해 배운 전부였고 아무리 고통스럽더라도 말입니다. 그는 조용히 자문합니다. 신뢰할 수 있을까? 나는 잃어버리지 않을까? 이 질문들은 당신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 자신에 대한 것입니다. 그 안에 여전히 치유해야 할 모든 것에 대한 질문입니다. 천사들은 그가 전환점에 와 있다고 말합니다. 이 사랑을 누리고 싶은 욕망과 그를 지키기 위한 방어를 내려놓는 것에 대한 두려움 사이의 갈등이 점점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당신이 다시 등장합니다. 강요 없는 사랑의 스승처럼. 왜냐하면 당신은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압박하지 않고 강요하지 않으며 침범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온전히 존재합니다. 명확하고 마음은 열려있지만 발은 땅에 딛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에게 혁명적입니다. 당신은 그에게 사랑이란 잃는 것이 아니라 재발견하는 것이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친밀함이란 노출이 아니라 신뢰라는 것, 취약성이란 약함이 아니라 진실이라는 것. 그는 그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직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는 몰라도 당신의 모든 행동을 흡수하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당신에게 전해줄 것을 요청합니다. 그가 그 부름을 듣고 있다는 것을 알아두세요. 침묵 속에서도 그는 그 연결의 힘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를 조금씩 자신의 유령들에게 맞서게 하고 있습니다. 마치 당신의 빛이 그가 오랫동안 잠들어 있었던 부분을 바라보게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이 과정이 아프더라도 그는 심연의 어딘가에서 그 통증이 치유의 시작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빠르지도 쉽지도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진실할 것입니다. 사랑과 인내로 한 영혼이 다른 영혼에 닿을 때 어떤 벽도 오랫동안 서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천사들은 이 과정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상황, 우연, 만남, 그리고 거울처럼 작용하는 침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당신에게 도망치는 것은 더 이상 선택사항이 아님을 보여주는 거울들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무엇을 느끼고 있습니까? 이제 이 모든 것을 알게 된 지금의 말입니다. 천사들은 당신에게 한 가지를 기억하라고 요청합니다. 당신은 고통 속에서 기다리기 위해 여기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완전함을 가지고 살기 위해 여기에 있습니다. 자신을 존중하기 위해서입니다. 그가 눈을 뜨는 데 걸리는 시간이 얼마가 되든 상관없이 당신의 빛을 지속적으로 밝혀야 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이 이야기는 그에 대한 것만이 아니라 당신에 대한 것이기도 하며 이 여정이 당신을 더 깊은 자기 사랑의 수준으로 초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마, 단지 아마도 이 시간이 당신도 자신의 힘을 볼 수 있도록 필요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누군가에게 선택받을 필요 없이 충분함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을 깨닫기 위해서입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합니다. 그리고 그 인식이 결국 두 사람 모두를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그는 당신의 곁에서 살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이는 조만간 나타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랑을 지탱할 것은 다급함이나 욕망이 아닐 것입니다. 진실이 될 것입니다. 두 영혼이 의식적으로 만날 것을 결정한 진실입니다. 온전하고 영적인 천사들은 말합니다. 믿음으로 계속 나아가세요. 결과를 위해서가 아니라 길에 대한 신뢰로 당신의 에너지를 지키세요. 당신 안에서 가장 높은 것과 연결되어 있으세요. 왜냐하면 그가 준비가 되었을 때, 그리고 그는 준비될 것입니다. 당신의 빛이 그를 다시 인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모든 것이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메시지의 이 부분을 마치기 전에 천사들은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것을 요청합니다. 나는 신성한 시간에 믿음을 갖습니다. 라는 문구를 댓글에 적어주세요. 만약 이 진리가 당신의 마음을 울렸다면요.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새로운 차원의 헌신을 활성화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주에 대한 명확한 신호를 보내는 것이죠. 당신은 사랑할 준비가 되었고 지혜롭게 사랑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받을 자격이 있는 깊이로 준비하세요. 사랑하는 영혼이여. 드러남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것은 당신이 지금까지 경험한 것보다 더 큽니다. 사랑하는 영혼이여, 이제 당신은 이 사람이 당신에 대해 가지고 있는 감정의 깊이를 이해했으니 천사들은 당신이 앞으로 나아가는 걸 방해하는 가장 큰 두려움의 이면을 드러내고자 합니다. 이 두려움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명확한 제스처나 직접적인 말로 드러나지 않죠. 그것은 메시지 사이의 간격, 취소된 초대, 그리고 진정으로 하고 싶은 말을 항상 맴도는 그 말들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어려운 것처럼 보이더라도 이 두려움은 거절과 관련이 없습니다. 그것은 가치, 자아 이미지, 그리고 그가 당신에게 충분하지 않다고 믿는 뿌리 깊고 조용한 신념과 관련이 있습니다. 네, 천사들은 그가 당신의 빛의 광대함 앞에서 작게 보인다고 보여줍니다. 이 연결을 선물로 보지 못하고 언젠가 당신이 그의 그림자를 발견하고 떠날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저합니다. 그래서 그는 멀어집니다. 반대의 것을 원하면서도. 그리고 이 여정의 가장 민감한 지점은 여기 있습니다. 그는 당신이 두렵지 않습니다. 그는 온전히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두려운 것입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받아들여지지 않을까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래전의 경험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아마도 거절, 버림받음, 또는 그가 결코 완전히 극복하지 못한 배신들일 것입니다. 천사들은 그가 다친 기억을 피하기 위해 느끼는 것을 숨기도록 배운 장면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을 만나면서 모든 것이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의 영혼에서 가장 강력한 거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당신을 피하고 동시에 찾는 이유입니다. 당신은 아무 말도 없이 그가 여전히 치유해야 할 모든 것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당신 곁에 있는 것이 진정한 자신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직 그가 감당할 용기가 있는지조차 모르는 그 모습입니다. 하지만 착각하지 마세요. 그가 당신에게 느끼는 사랑이 그로 하여금 변화를 이끌어내는 원동력입니다. 그것이 그로 하여금 자신의 패턴에 의문을 제기하게 하고 자신의 태도와 신념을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어쩌면 자신이 당신처럼 빛나는 누군가와 함께 행복할 자격이 있는지 깊이 고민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사들은 부탁합니다. 당신의 중심을 지키세요. 그의 가치를 설득하려다 당신의 빛을 잃지 않도록 하세요. 그는 이미 느끼고 있습니다. 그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진실에 스스로 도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 그것은 결정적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그의 삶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진실을 깨우기 위해 온 것입니다. 그는 당신의 삶에 당신을 외로운 곳에서 구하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당신의 완전함을 상기시키기 위해 온 것입니다. 여러분의 결합이 일어날 때 그것은 필요로 인한 것이 아니라 선택에 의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당신은 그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을 잃지 않으면서 사랑할 수 있는 힘입니다. 열린 마음을 유지하면서도 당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의식으로 보호받는 것입니다. 바로 그 자세가 이 남자에게 두려움을 버리고 용기를 선택하는 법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그의 곁에 있어 내면의 장벽을 허물고 있습니다. 그들은 진정한 사랑은 완벽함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불완전함을 존재와 의도를 가지고 받아들이는 것임을 속삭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소리를 듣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이것을 작은 행동에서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더 깊은 시선, 뜻밖의 시간에 온 메시지, 진심 어린 사과의 요청. 이러한 것들이 두려움이 진실에게 자리를 내어주고 있다는 신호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가까이 다가오기로 결정하게 된다면, 정말 가까이 다가오게 된다면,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왜 더 이상 자신을 보호하려 애쓰는 불안한 남자가 아닐까요? 진정한 남자, 온전한 남자, 취약한 남자가 되어 당신과 함께 항상 두려워했던 모든 것을, 그러나 깊은 곳에서는 항상 원했던 것을 살아가겠다고 결심할 것입니다. 그 순간 사랑하는 영혼이여, 당신은 선택을 해야 합니다. 기대했던 깊이만큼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성숙하게, 존중하며, 과거의 상처로부터 깨끗한 마음으로. 그리고 천사들은 당신에게 보장합니다. 그 선택이 진심으로 이루어질 때 여러분은 로맨스를 넘어서는 무언가를 경험할 것입니다. 재시작을 경험할 것입니다. 다시 태어나는 것을. 이제 댓글에 나는 진실을 살 준비가 되어 있다고 적어주세요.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의 반향을 일으켰다면 이것이 당신의 확인입니다. 당신의 활성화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믿음, 의식, 진실로 지탱되는 사랑의 힘에 저항할 수 있는 두려움은 없습니다. 사랑하는 영혼이여, 천사들은 당신에게 밝혀질 순간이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가까워졌다고 말합니다. 그 남자 주위의 에너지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의 생각은 당신에게 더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는 부정하려 애쓰면서도 그리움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는 찾아가야 한다고 맹세하면서도 찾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는 오랜 시간 만에 처음으로 겉모습이나 편애, 두려움이 아닌 진실에 기반한 무언가를 살아가고 싶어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지금 보여주는 것은 거의 깨달음과 같습니다. 그는 더 이상 가장하는 것이 지치고 있습니다. 그가 느끼는 것을 숨기는 것이 지치고 있습니다. 더 이상 그가 내면에서 누구인지 나타내지 않는 삶을 사는 것에 지치고 있습니다. 그의 내부에는 긴급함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마치 시간이 흘러가고 있고 만약 지금 행동하지 않으면 소중한 무언가를 잃을 수 있다는 것을 알듯이 당신. 그리고 바로 이 시점에서 중요한 선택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는 두려움을 계속 키울 것인지 아니면 그것을 넘을 것인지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그리고 천사는 무언가, 아마도 대화, 꿈, 당신의 제스처가 촉발제가 될 것이라고 보여줍니다. 이제 때가 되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그 다음에는 무엇이 올까요? 말이 올 것이다. 고백. 어떤 이성적인 설명보다 더 많은 것을 말하는 눈. 그는 완벽하게 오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정직하게 올 것이다. 아마도 떨리는 목소리로, 아마도 여전히 두려움이 가득한 눈빛으로. 그러나 그는 올 것이다. 사랑이 성숙해지면 더 이상 숨지 않기 때문이다. 사랑은 반드시 드러나야 한다. 그리고 당신은 그 일이 일어날 때 어떻게 지낼 것인가? 당신은 더 강해질 것이다. 더 중심을 잡게 될 것이다. 자신의 가치를 더 잘 인식하게 될 것이다. 당신은 사랑받기를 기다리는 동안 자신을 사랑하는 가장 아름다운 과정을 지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것이 모든 차이를 만들어낼 것이다. 이제 당신은 선택받기를 기다리지 않을 것이다. 당신은 이미 자신을 선택했을 것이다. 이 여정의 정점은 바로 여기다. 당신은 그에게 행복을 의존하지 않지만 그와 함께 행복을 나누고 싶어 한다. 그리고 이것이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것이다. 그가 당신 곁에서 의무가 아니라 초대가 있고 통제가 아닌 헌신이 있으며 개임이 아닌 진실이 있음을 깨달을 때 그는 자신을 허락할 것이다. 사랑이 들어오게 할 것이다. 진정한 무언가를 세우고 싶어 할 것이다. 그리고 천사들은 가능성으로 가득한 미래를 보여준다. 진정한 대화가 있는 저녁, 기억에 남는 평범한 오후, 마음이 가벼운 두 사람이 함께 만든 계획들. 완벽하게 되지는 않겠지만 모든 것이 진실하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많은 내적 투쟁을 겪은 두 영혼이 함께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주의하라. 사랑하는 영혼아, 이 구축은 성숙함을 요구할 것이다. 비현실적인 기대를 가지지 마라. 그는 당신의 이야기의 구세주가 아니며 당신은 그의 상처를 완전히 치유하는 존재가 아닐 것이다. 여러분은 함께 걷는 두 존재가 될 것이다. 때로는 조화를 이루고 때로는 다른 리듬으로, 그러나 항상 존중과 경청, 애정을 가지고. 보상은 무엇일까? 의식 있는 사랑, 억압하지 않고 자유롭게 하는 사랑, 이상화하지 않고 포용하는 사랑, 보장을 요구하지 않고 존재감을 제공하는 사랑. 당신은 그것을 받을 준비가 되었는가? 천사들은 그렇다고 말한다. 그들은 당신이 이 진실을 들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당신을 인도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이 알게 되었으니 당신의 태도는 변할 것이다. 당신의 에너지가 변할 것이다. 그 자체로서 그것이 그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일을 바꾸어 놓을 것이다. 우리가 마무리하기 전에 천사들이 당신에게 마지막 확인을 요청합니다.
댓글에 나는 의식적으로 사랑하기로 선택합니다 라고 작성하세요. 이것이 당신과 신의 약속입니다. 성숙한 사랑의 약속, 영혼에서 영혼으로. 그리고 알아두세요. 이것은 단지 시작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다가올 것들은 당신이 사랑에 대해 믿었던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믿음, 신뢰, 그리고 진실로 계속 나아간다면 가능할 것입니다.